<laughs> 역시 내 점성술이 틀릴 리가 없지. 네가 있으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놓이거든.
그러니까 우리를 칭찬하고 싶은 거였어?
칭찬 아니라고. 다 합해서 얼마야?
2만 모라쯤 되는 것 같네요.
난 소면 한 그릇만. 예약한 천문 관측기 잔금도 내야 하고 학술지 구독비도 아직 안 냈는데 다음 달 집세까지. 아, 운명이여, 드러나거라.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. 벤티? 그 온종일 놀고 먹는 음유시인? 뭐 재밌는 게 있겠어? 한번 잠자볼게. 수전반이 왜 아무것도 안 보여? <laughs> 바람이 불어서 눈을 못 뜨겠어. 내 모자! 옷이 날아가겠어. 멈춰! 안 해! 안 한다고!